안녕하세요. 뮤지컬 라흐헤스트를 찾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상 역을 맡은 희상, 변희상입니다. 네. 예, 이번 시즌 세 번째 공연이자 오늘 페어 배우들의 첫 공을 기념해서 무대 인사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돌아가면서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부터, 예, 저부터 하겠습니다.
오.
와, 첫 공인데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또 여전히 객석에서 반짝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제가 연습하면서 또 공연하면서 느낄 이 많은 아름다운 마음들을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진짜 온 힘을 써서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이 아름다움을 꼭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다음은 동기 선생님.
네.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 항상 하는 얘긴데 정말 좋은, 좋은 동료를 만나는 게 정말 복인 것 같아요. 연습 내내 행복했습니다. 음, 입소문 내주실 거죠? 네. 소리가 너무 작아요. <laughs> 네, 입소문 더 날 수 있게 어, 항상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동림역의 김이후입니다. 어, <laughs> 재연 때 참여하고 이제 삼 연 때도 또 감사하게도 참여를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제가 라흐헤스트를 참 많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공과 둘공 보면서도 아, 너무 좋은 작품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작품을 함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관객분들께서 또 자리를 꽉 채워주시고 이렇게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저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오늘 동림, 동림을 준비하면서 처음에 막 적었던 수첩을 살짝 봤어요. 이 무대 인사가 있다고 해서 할 말이 있나. 근데 제가 거기에 이 변동림이란 사람에 대해서 잔뜩 적고, 아, 정말 용기와 기백이 넘치고 멋지다. 이런, 이런 사람을 그다음 여기서 말할 때 너 겨우 스물두 살이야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멋진 사람을 연기하는 서른한 살에 나는 너무 부끄럽다 이렇게 적었는데, 서른세 살에 저는 <laughs> 근데 그때 저보다도 또, 또 용기가 없어진 것 같아서 아, 또 반성하고 용기 충전해서 오늘 무대 올라왔는데 앞으로 남은 기간 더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누나 예뻐요!
아!
아, 다시 한번 크게 말해주실래요?
네?
누나 예뻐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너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따뜻한 작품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같이 하는 배우분들 너무 사랑하고 라흐헤스트 만들어주신 대표님, 음악감독님, <laughs> 작곡, 작가, 작곡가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작품을 하면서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는 것 같은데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마음을 많이 받아가시고 이제 봄이 오잖아요. 마음에도 <laughs> 예쁜 봄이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끝날 때까지 많이 사랑해주시고 웃는 얼굴로 뵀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로써 뮤지컬 라흐헤스트의 모든 배우들이 무사히 첫 공을 마쳤는데요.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뮤지컬 라흐헤스트는 유월 십오일까지 여기 예스 이십사 스테이지 일 관에서 공연되니까요. 막공까지 많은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저희 준비한 게 있거든요.
한번 모일까요?
뭐야? 뭐야?
아,
그 가운데서 하자.
파이팅볼, 파이팅.
가운데서 하자.
파이팅볼.
그래.
근데 마지막에
니들끼리 얘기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들
사랑! 어, 다시 호. 사랑은, 예술은
가고!
남아!
라흐헤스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유월 십오일까지 감사합니다.
네.